그냥 할 행동이 딱히 없어서 그냥 냥냥펀치를 한 느낌이 있는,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오늘 이렇게 보시면 냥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또 네, 고양이로 또 이렇게 앨범 내주셔서.
맞아요. 네. 아, 맞습니다. 네.
네. 어, 그러면 이제 일어, 잠시 일어나셔서 이렇게 또 온 게 있거든요.
네.
어제 못 왔어요.
아,
근데 아이스크림을 해주셨다면서요. 나니가스키? 그것도 같이 보여달라고. 오, 있네 여기. 그래서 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와 나니가스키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
어, 뭐부터 한번 해볼까요?
그 꽁꽁 얼어붙은 그 고양이?
어, 좋아요.
네. 네.
어제 살짝 이렇게 고양이가 빨리 어, 배웠어요, 배웠어요.
어제 배웠어요, 또. 네.
어, 피드백 했어요.
아, 형님한테 배운 게 끝입니다.
맞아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한번 해볼까요?
네, 저 잘 모르는데 그냥 해볼게요. 네, 필 가는 대로.
자, 자, 한번 마이크 주시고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<laughs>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.
꽁꽁 얼어붙은 고양이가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.
고양이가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<laughs> 어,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. 네, 현상 씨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지금 빨리 걸어가잖아요, 속보로. 그래서 느린 버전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현상 씨 고양이의 속도대로 걸을 수 있도록 오직 현상 고양이의 속도입니다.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네, 음악이 느리게 나올 거예요. 네, 근데 이렇게 가실 때 진짜 이렇게 가시네요, 고양이. 이렇게. 네네.
아, 예. 어제 그렇게 배운 것 같아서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<laughs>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
현상 고양이. 자, 이쪽 보면서.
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<laughs> 자, 마지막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<laughs> 아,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박수 많이 쳐주셔야 돼요. 저 이거 진짜. 하나도 안 부끄럽다는 말 취소하겠습니다. 네.
아, 근데 고양이가 약간 적적한가 봐요.
<laughs> 네.
네.
뭐 이랬던 걸로 대충 기억이 난 것 같아서. 네.
좋아요, 좋아요. 다음은.